갑니다. 쩜신임스 vs 매직얼리 7판 4선 노쿨 고.
5초만. 됐어.
고?
고.
고.
을. 가자. 아, 존나 쓰레기네, 이씨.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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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 저 사스케.
개쓰레기인데?
아, 길가가
가라, 가라. 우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아, 이제 땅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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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선.
뭐야, 어차피 분명히.
앞서 싸움을 막고 있어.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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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됐다, 됐다.
상황 먹어도 되냐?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고.
씨발.
됨.
아, 오케이, 고.
빨리, 빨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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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고. 스턴, 바로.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깔아.
아, 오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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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오바. 죽으면 안 되지.
가, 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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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저 존나 기네, 씨발.
고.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깔아, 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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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내,
땅에 깔라고, 땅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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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일단 성자고.
아니 이거 데미지가 개쓰레기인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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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말하지 말고.
반장.
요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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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스탑.
솔기탄, 솔기탄.
됐다, 됐어, 못했어. 저거, 저거, 저거 스탑, 레벨.
아이씨.
둘 다 묶음.
바로 가, 바로 가.
묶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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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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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공한테 붙어주지.
오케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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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래 위 둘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환실검, 환실검. 미코트 내 환실검. 하지 마세요.
오케이.
아니, 땅에 깔라니까 개새끼 이매 깔고 있노. 아, 존나 답답하다, 이 새끼 하고 있는 거 보면.
그냥 집사하고, 집사,
아니 큐를 개쓰레기네. 어쩔 거야 도대체.
내가 다 우리 쓰고 있잖아. 그냥 땅에 깔라고.
드,
아, 지금 존나 답답하다 하는 거. 아, 때리고 싶다.
을, 메, 크로스.
아, 땅 왜 말려, 땅이라고.
크로스.
큐 씨발 스킬 캐릭터만 봐도 존나 불리하구만.
을, 을, 메, 크로스. 얼마나, 얼마나 클래스가 오져요.
아, 땅에 깔라고, 씨발, 그냥 아무만 했나, 씨발, 죽을만 했나.
땅에 깔면 뭐야 씨발. 6레벨도 아닌데 1레벨 듣는데 씨 어떻게 싸울 거야 그거를.
천천히, 그냥 천천히, 천천히. 솔기탄,
드,
솔기탄, 솔기탄 스타미나 먹이지 가서 그냥.
아, 오케이.
아,
드, 메따꾸, 메따꾸, 메딱, 메딱, 메따꾸. 오바, 오오, 저뜨다. 길가 큰다.
안 돼, 안 돼, 안 돼. 막을 수 있어?
고, 쌤. 막을 수 있어. 뭐, 저 빠브라보라.
나 그냥 감.
아, 고. 끝났음. 을메나 둘 다 스턴이지요. 둘 다 스턴이지요.
아, 씨발.
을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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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메.
그래, 내가 총을 만들었을 텐데 안 먹었다 우리 이긴 거였는데, 금방. 아.
니 뭐하는데?
아니, 빨리 때리라고 했잖아. 땅에 깔았으면 개새끼야. 내가 때렸을 때. 아, 저는 답답하다, 그냥.
<clears throat> 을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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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잠깐만. 아, 해로 싸워야겠다.
천천히 하셈.
아, 저도 모르겠다, 이거.
을메나 을메나. 이걸 안 나간다까? 아, 뭐예요?
아 저기 짐승인데.
아니, 임 자꾸 씨발.
아, 잠깐만, 잠시 근데. 천천히 해도 되는 거.
말고. <clears throat> 맞지.
안 될게. 미코토 와줘.
오바, 오바.
상관없어. 어차피 그냥 조금만 보자. 길가만 보세요, 길가만.
<laughs>
아이고, 씨발. 파스 걸었는데.
을. 뭐야? 오바! 걸렸음. <clears throat>
파스, 마스, 마스. 그냥 천천히 가.
걸려 상관없어. 미코토 온다고 뭐가 달라지는데.
그거 있지.
그러네.
오바, 오바, 살려주세요.
어방!
뭐함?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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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걸려. 한 번만, 제발.
아니, 내가 어떻게 가, 이거 지금 느끼는데.
<laughs> 어떻게 안 돼?
아, 그거 먹고 있어, 그거 먹고 있어, 그거 먹고 있어, 그거 먹고 있어.
저도 의미 없어요.
얼리 온나? 아무 의미 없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을.
눈 없었지만 눈 바로 잡았죠.
미코 3비, 미코 3비, 좆대다. 잠시만.
잠깐만, 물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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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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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그게 좀 마셈. 그냥 내가 혼자 하고 있을 테니까 그거 둘이 1대1 하셈, 그냥.
1대1 안 됨.
하지 마세요.
아, 맞네.
오케이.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좆됐다, 좆됐다, 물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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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다.
묶음, 묶음, 묶음.
아, 씨발.
내가 미코토 몸, 내가 미코토.
오케이.
천천히, 솔깃한 천천히.
오케이.
내가.
아, 갔다, 이거. 아.
오.
하이로 하이로 제대로 몰렸던
형이 코가로 피하면 돼.
나이네 도도니 나네이나 나노니 지제.
잠시만. 을.
아, 씨발, 까비야.
미워도 했고 사랑도 했고 맺다고 했지만 워워워. 아!
안 죽어.
아,
오케이, 죽었음. 오케이, 각 나왔어.
다 살았어요.
오케이, 죽여줬다, 게이더, 게이더, 그냥 인페 갔다. 어서 죽여줬다, 인츠가. 게이더, 발로.
아, 딜키생 근데.
아, 상관.
일로 와, 그냥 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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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만 가게, 그냥, 큐만 가게 돼. 큐만 가게, 어차피 나 안 죽잖아.
아,
오케이, 인츠 죽여줬다, 게이더. 그냥 큐만 써, 큐만. 원래 그냥 아무거나 하지 말고.
딜고.
큐 썼잖아.
큐만 썼는데 죽는 클레어.
아니, 안 죽는데. 큐만 쓰는데.
아니, 플러스인데 죽어요.
안 죽는데?
아니, 근데 어차피.
안 죽는 게 정상인데 죽었네요.
와, 프랑스, 씨발, 진짜.
저게 사람인가 싶어요.
큐 써라, 그냥 큐 써라. 안 죽잖아, 큐만 쓰면.
배로서 걸렸어요. <laughs>
드. 얼.
큐만 써, 그냥 큐만 써, 큐만 써서 성장 타, 그냥 성장 타, 큐만 써.
그냥 여기 밑에서 그냥 그거 먹으셈. 얼마나 얼마나 소환 좀 해줘.
내가 클레어 끌게요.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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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방.
아, 성장만 해, 성장만, 성장만, 성장만 해, 성장만 해. 어, 오케이, 때려, 때려, 뭐해, 때려!
얼.
<laughs>
니 뭐하라.
하지 마라.
사람인가 개새끼야. 동머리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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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때려, 큐 줘,
오바 오바 걸림.
네, 죽어?
큐
니 뭐하는
아이.
아니, 저
와, 이게 진짜 사람인가?
을.
아, 렉 씨발 뭐야. 아, 놀래.
아니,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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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써, Q 써, Q 써. 그렇지, Q 써.
그거 왜 죽인 돌이야?
<laughs>
평타 죽는데? 곰돌이?
곰돌이 평타가 아니라 별풍이에요.
레전드.
아,
아, 나와라 용만이 팔.
나 그렇구나.
나와라 용만이. 나와라 용만이.
스승의 은혜.
나와라 용만이.
아, 보답하리.
나와라 용만이 팔.
메따꾸 은혜.
나와라 용만이.
통
왜 걸리는데 도대체?
걸려요 원래. 싸라라랄랄라라고 끝내셈.
왜 걸리는데?
가셈. <clears throat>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랄라라랄랄랄랄.
아니, Q 쓰면 절대 못 생긴데 왜 뒤지고 있는데, 계속.
니 뭐하는
매직 말고 멈췄죠.
아니, Q 쌌는데 죽는다니까요, 계속?
을 닦고 을 닦고 을 닦고 닦아.
아니, 아, 내가 딱 말해줄게, 그냥. 죽은 이유 알려준다. Q 계속 그냥 계속 연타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살짝 멈출 때 있었거든. 그때 스킬이 맞는 거야, 여기.
아니, 사람이야, 니 진짜.
을.
오케이, 가고.
아, 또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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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오케이. 나 천천히 2렙 찍은
가고.
셀 수 없다. 한번 노려보면 돼.
아, 뭔 노래?
어제 그 킬 못담 클레어는.
그냥 따라볼게.
오케이 게이트
개꿀. 갑시다. 고.
이래 떴지? 고.
고.
우리가 더 좋다, 이거. 이거 지면 안 된다, 얼리야. 고. 레벨 시켜줄게. 20만 찍고 바로 그냥 갈 준비.
막.
안 나오는데?
14한다.
그냥 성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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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막을게.
그냥 성장하세요 문자 일단.
성장해, 막아, 얼리야.
일단 나 나갔음.
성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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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성장해, 그냥. 성장해. 계속 성장해. 레벨 시켜줄게.
예, 나 성장 다 했어.
아, 20 안 나온다, 18이.
오케이 클리어 고. 그거 견제고.
오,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냥 해, 해. 저 상관 막아, 얼리야.
막고 있어 쌤.
테라스 죽었어요.
오케이.
아, 나 죽겠다. 오빠!
빨리 뭐하는 거야 새끼야.
아, 둘 다 죽으세요.
씨발 이걸 이긴다고?
얼리 뭐하는데? 얼리 뭐하는데?
가세요.
을장군, 을장군.
이걸 지네요. 이걸 지네요. 짐승인가 사람인가. 와,
괜찮.
아, 진짜 저걸로 잡혔네, 이 새끼들.
아이씨.
아, 씨.
나가세. 아, 그냥 가셈, 그냥 가셈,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가. 가세요, 가세요, 집에 가세요.
아, 사인이 씨발 오바지.
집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집에 가세요.
그러니까 따로 걸어지 마. 아, 면상 존나 말리.
가세요, 가세요. 손 올리지 말고 가세요, 가세요, 집에 가세요. 손 올리지 마세요, 손 올리지 마세요, 손 올리지 마세요.
그만이라고?
손 올리지 마세요, 손 올리지 마, 손 올리지 마, 손 올리지 마, 이 새끼들아. 에이, 에이.
그
아, 캐릭터 역겨워. 씨발, 아우.
잘하기 날기야, 잘하기 날기야.
실력인데요.
잘하죠. 손 내려, 손 내려. 에이, 손 내려. 에이, 손 내려.
<laughs>
에이.
아, 제대로 걸렸네, 씨발.
존나 잘하죠. 죽어도 안 풀리는 무한스턴 들어갈게요. 잘하기야, 잘하기야. 잘하고 잘하고 존나 잘하고 내가 존나 잘하고 오짐지리고 레리고.
사라라라랄라라랄랄랄랄랄.
안 나가? 어 씨발 존나 물린다.
끝내러 갈게요.
야 존나 씨발.
죽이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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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 죽여야겠다.
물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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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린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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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겠다.
물린다 물린다 물린다.
아, 씨발. 어, 역겨워.
그래서 끝내라고.
중앙 존나 뜨네. 아, 이 씨발 손가락 오늘 뻥 수준인데, 와.
좆됐다 졌다.
25 찍고 버리게.
무슨
사라라라랄라랄랄랄랄랄라
이피가, 씨발, 중방 새끼, 어.
랄랄루 랄랄루
세라스 임페 먹으러 갔네요.
랄랄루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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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린다.
랄랄랄랄랄랄랄.
오바 물린다.
아, 존나 새끼 열받다.
아, 잘하지요 잘하지요.
아, 도망가.
하고, 죽이면,
아, 또 클리어구나.
하고, 씨발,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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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아니, 아니, 성냥 그냥 솔로 타고 있어. 이 새끼들, 장난 씨발, 어디까지 칠래 했노? 아, 이거 왜 맞아?
얼루톱이라 모른다. 오케이. 나이스.
와, 짐승이가 이거 뭔데 이거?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나도 상관없어.
어우 벌레.
결과적으로 이득. 결과적으로 이득이죠? 어디 오세요? 그냥 얼리 성장 타.
오케이.
성장 뭐라? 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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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성장 타.
이거 내가 막으면 될 것 같아.
몰랐죠? 더 좋죠? 모르죠? 그냥 맞으세요. 제가 막아놓고 있을게요. 챗. 자, 포션이 있어.
저거 잡아. 나 저거 잡아.
오케이, 잡아오세요.
잡아오세요.
쌤만 저거 쌤만. 10이다, 무조 10이다, 10이다, 10이다.
알아요, 알아요. 보고 있어.
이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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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렉 존내 걸린다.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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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썰었어, 그냥 썰었다, 썰었다. 나나나 니나니나니나나.
아, 렉 존내 걸려, 씨.
3일 실수해버릴 때 그 자리. 빨리 그거 얼리 해요. 네가 죽여, 네가 죽이고 있어, 네가 죽이고 있어, 네가 죽이고 있어, 이거. 네가 죽여.
서로 23. 오케이, 그렇지.
아, 왔다, 왔다, 왔다. 다시 왔다. 형 죽인다, 형 죽인다.
오케이. 다 껐어, 다 껐어, 다 껐어, 다 껐어. 어차피 다 무적이야. 무적이야. 됐어, 이 정도면. Not bad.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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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걸려줘.
쌍쌍언니 좀.
쌍사관 온다.
크!
한번 가자, 가자.
오케이, 둘 다 묶음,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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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원래 계속 뭐하는 거야, 도대체?
이 뭐라, 오케이, 죽임.
뭐하는 도대체,
끝내셈, 끝내셈.
아니, 뭐하냐고, 뭐하는 갈기다.
<laughs>
아니,
한 방에 죽는데?
갈게요.
끝내줄게.
아니, 돌사는 애도 왜 한 방에 죽는데 도대체?
<laughs> 오바.
아우,
아니, 아까부터 뭐하는 거야, 도대체, 진짜. W 써, 그냥. 콜라를 쓰던가. 콜라 이겨.
누르고 있다니까?
아니, 뭐, 아까부터 뭐하는 도대체.
아니, 누르고 있는데 안 나가.
아니, 씨발, 이걸 질 수가 있나, 와.
아니, 이거 어떻게 지지?
아, 진짜, 씨.
아니, 이 새끼 뭐하는 도대체.
아니, 형 뭐하는데 도대체?
아, 나 맞고 있었잖아. 레벨 다 줬는데 뭐하는 도대체, 씨새끼야, 진짜. 아, 하면 안 될래, 하면 안 될 수가 있네, 이거 뭐.
내가 레벨업하면 뭐 했어요 도대체? 형이 해야지.
아니, 내 잡으러 간다며 그 새끼 잡으러 가서 어떻게 했는데?
아니, 히나타가 도망갔으니까 난 그냥 세라스만 잡고 있는데 히나타가 온 거지 그냥. 유보 쌍사건 쓰면서.
아니, 히나타 3리 어디서 나타난 건데?
선비 샀겠죠?
초등학교에서도 이긴 게임인데, 이거. 아, 초등학 나올래. 잠깐만, 잠깐만.
아이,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씨발, 막아, 그래. 됐어.
아, 이건 못 이긴다.
노력이나? 근데.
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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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막아, 막아.
오오오, 아, 씨발, 애매하다.
야, 이래 찍고 그냥 바로 go.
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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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트.
아, 이가 안 떠, 이가. 떴어, 떴어, 떴어.
Go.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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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빨리. 니 와야 된다. 아이, 씨발, 저거 막나, 내가. 이쪽 왔나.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나 회로 걸어놨는데.
Go. 오케이.
오케이, 둘 다 막았다. 역장 푸셈.
아, 이거 지겠다. 아.
아, 열로 온다, 열로 온다, 열로 온다, 열로 온다, 오바, 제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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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채 죽었어, 나채 죽음.
10.
어생 경험치.
아.
이 뭐하러
하고. 아, 내 불리하긴 한데. 아,
불량.
어디가 물리할까?
나 좀 먹음.
나 위장해놨음.
그게. 아, 잠시만, 내 씨발 위장까지 있어갖고 내가 계속 손해본다. 내 일정 좀 킨.
오케이. 일단 좀만 먹으면 돼.
한번 도망간다.
아, 시벌벌레 캐릭.
1214.
먹어봐.
상관없어. 위장 바꿨다. 이 씨발 위장 안 됐어. 손이 너무 많이 썼다.
지금 몇 킬임?
자, 씨발, 저 상관없어. 큰 상관없어, 저거. 저거.
몇 킬임?
17.
오케이. 여유 있네.
제 위장 썼다.
고고, 그냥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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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하고 있어요.
오케이. 없어.
30등.
오, 빨리 오세요. 공수 준비할래, 공.
오케이. 바꿔야겠다.
헤로. 올케 헤로.
나갔어, 나갔어, 써, 공 써, 공 써, 뭐해?
공이 안 나감.
고고고고고.
아, 공을 왜 안 써, 개새끼야, 왜 이렇게 티를 써?
공이 안 나가.
아, 새끼야.
캐리, 캐리.
그래서 켜놨지, 지켜.
또 저러네요. 가세, 가세, 가세.
아, 야.
살짝 불리한데, 근데? 아, 사이타마고. <clears throat> 티.
아, 머리 아프다.
사라라라랄라라랄랄랄랄.
캐드 이거 씨발 죽어도 존나 애매한 캐릭터네, 와.
<laughs>
템퍼 죽었고.
오셈. 중이 오셈.
오케이, 오케이. 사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이루 하이 하이 하이루루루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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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루 하이 하이 하이
아, 잠깐만요.
사라라라랄라라랄랄랄랄라.
끝나게 씨발야.
하이 하이 하이
나가서 뭐해요, 이거.
<laughs>
하이 하이 하이. 존나 못한다. 뭐 수준에 맞아야지 같이 하지. 씨발, 수준에 안 맞다 그냥.
소환 thank you.
하이 하이 하이
아, 나 머리 아프다.
하이루.
아, 여기 좀 존나 더럽다.
아, 존나 못한다.
형이 1렙 때 더블을 맞췄으면 이김.
메탈이. 아씨.
Go. 아, 죽이지 맙시다 그냥 go.
한 번만 됐어.
아, 이가 안 뜬다.
그래, 왜 죽여 씨발 죽었으면 안 되는 건데, 원래.
아, 딜 씨발 안 켜져 있다. 매직형방.
하이루?
아, 뭔데, 씨발려나, 이거.
하이루?
아, 캐릭터 족같은 것들이 근데 씨발 역겹게, 아.
하이루?
아, 캐릭터 싫어가 이거 뜨는 거.
오바 오바 오바.
하이루?
원래 혼자 한다.
하이루?
오바 오바 원래 걸림.
뭐예요? 원래 며칠 나간대. <laughs>
잠깐.
아, 캐릭터 족같은 거 존나 손해. 아, 머리 아프네, 씨.
오바.
하이루.
아, 캐릭터 싫어갖고.
<laughs>
실화가.
원래 씨 중요한 거 나한테 안 통해요. 나가세요.
썸니다, 없어요? 개새끼. 의장 어딜까?
저대로 하세요. 모르겠는데요.
의장 어딜까?
여행 같은데? <laughs> 여행 같은데?
의장 어딜까?
여긴데?
아이, 씨발아!
<laughs>
아, 씨발 뒤졌네. 아, 나가라 좀 개새끼. 보디 해야 되니까.
자, 옛날에 기억하시죠? 데이다라 왔다. 개새끼.
나가라 개새끼야. 뭐 할까?
나가.
<laughs> 나가라고 개새끼야.
역겨.
아, 씨발 길 없어가지고 길 존나 밀리네. 씨.
인정.
나온다!
나가라 이 개새끼야 좀.
8대 0. 컷.
아, 매직 하면 매한다, 진짜.
나 그냥.